정신
아켈테다. 아니 이거 봐. 야야야야야야. 오, 야 이거 뭐야 이거. 야야야야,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 왜 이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분파입니다. 되게 또 오랜만에 영상을 찍은 것 같은데 신규 캐릭터 하나 나왔죠. 시즌이 초기화되면서 하필이면 제가 제일 자신 없는 활쪽인데 일단은 돌려봅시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열심히 살아남아 주시기 바랍니다.
가던 대로 갈 거니까.
내 화살에 실망할 일은 없을 거야.
그랬으면 다행인데 아마 나한테 실망하지 않을까 니가. 일단은 석궁이다. 일단은 껴주고요. 웬만하면은 팔은 일단 대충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 친구가 제가 대나무도 먹어놔야 돼. 생각해보니까 먹어놔야 되고 치명타가 안 뜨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곡괭이는 지금 필요 없겠죠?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화살이다. 안 껴도 되겠지? 설마? 날 실망시키지 않을 거니까. 깃털은 먹어놔야 되지 않나? 돌멩이다. 돌도끼는 굳이 들 필요 없겠고 활 들었으니까. 나무까지. 일단 피아노 하나 먹으러 왔거든요. 먹고 그 다음에 야 어디 가냐?
집중할 시간이야.
글로 가지마 임마. 몸에 구멍 뚫린다 야.
정신
왜 또 여기 계세요? 하지만 설마 지진 않겠죠. 생각해보니까 저는 일성이에요.
그쪽이구나.
<laughs> 설마 지냐 이거? 이거 발음 조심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야, 이거 설마 지냐 이거? 화살 없는데? 야, 이거 화살 없는데 지냐 이거 설마? 네, 가야겠죠? <laughs> 화살 없어요. 시작부터 난관이구만. 반창고 붙여주고 우사카 우사처럼 보면 안 때릴 수도 있으니까 제발. 봉대. 알코올 내 술빵이 어디 갔지? 갖다 버리고 일단 화살이 없어요. 야, 생각을 해보자. 생각을 해, 분파야. 생각을 해. 일단 이거 갖다 버리고 일단 내비는 찍어놨거든요 이거. 피아노 꼈지. 그 다음 뭐 해야 돼? 레이저 포인트 먹어야 된다. 화살 없는데 근데? 오, 사람도 없다. 다행이다. 다행이야. 사람도 없어. 오, 됐어. 그럼 화살 생기죠. 새로 만들면. 그 다음에 양궁장 갑시다. 일단. 일단 갑시다. 괜히 왔다. 누가 오라 했어. <laughs> 가시면 안 돼요.
정신
다트 들고 다니시네. 흡!
그쪽이구나.
안 가시네요? 가시죠? 다행이다. 일단 하나 잡았는데 다행이고요. 올감 필요 없지. 필요 없고 반봉. 일단은 여기서 석궁을, 양궁. 이거 뭐 이런 거 먹어. 갖다 버려. 일단은 꽃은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 피어나서 하나 더 먹어야 되는데 일단 마을회관으로 갑시다.
왠지 사람이 없을 것 같았거든요 여기. 생각해보니까 이거 일성이라서 되게 세심하게 달아줘야 되고, 일단 화살은 장전해주고 갖다 버리고요 이제. 잠깐, composite 나왔지. 나왔고 그 다음에 고무를 껴야 되는데, 고무 학교 묘지 등대 갑시다. 지역 패치 때문에 제가 잘 아직 모르거든요. 손목시계는 나중에 그 cosmic 모시를 가야 되니까 껴야 되고, 이것도 먹어야 되나? 오, <laughs> 모든 게 다 새로워. 모든 게 다 새롭다고. 어우 깜짝아. 일단 잡아주고, 화살이 6발밖에 없어요. 조심해야 돼요. 고무가 여기서 많이 뜨나 근데? 내비 켜야 되나 이거? 잠깐만 천천히 하자. 노 등대 5개. 여기 맞네. 원래는 모래사장 같은 데 갈라 했는데 여기서 먹어놓는 게 낫겠죠. 그리고 전자품도 필요하지 아마도. 근데 나중에 가자. 모르겠다. 지금 헷갈린다. 안경도 껴주고요. 일단 계속 전진. 가속 켜주고, 쌍안경 갖다 버리고, 깃털은 언젠가 쓰겠죠? 나 하필이면 활캐냐 신캐가. 아, 나 이거 신캐 활 잘 모르는디. 생명나무? 아니야, 이미 안경이야. 머리 갖다 버렸어. 월갱 갈라 했었는데 어쩔 수 없겠죠. 근데 고무가 왜 안 뜨죠? 하니까 뜨네요. 역시 사람은 말을 하면서 가야 돼. 일단 명중률 보정이 있을 거니까 이 친구가 요걸로 갔어요. 페일로트 명중률 4% 있으니까. 생각해보니까 깃털 빼면 됐었구나. 그렇군. 잠깐, 어차피 뜨네. 괜찮아 이러면. 골목길 시끄럽죠? 한번 구역이나 가봅시다. 근데 몬템 가야 되냐 그 다음에. 우와!
그쪽이구나.
우와! 오우. 오우, 좀 게임 아프게 되게. 오. 자, 생각을 하자. 분파에 생각을 하자. 이거 회복하고 그 다음에 화살통을 가는 게 어떨까 싶거든요. 근데 이거 어차피 뜨잖아 완제로. 이렇게 뜨지. 좋아요. 일단 화살통은 진심으로?
집중하시.
진심으로?
진.
아니지? 갈 거지?
집.
오, 잡았다. 뭐야 이거. 오, 술빵이다. 감사합니다. 죽을 뻔했거든요. 술빵.
정신.
보검. 박보검. 아, 이 게임이 <laughs> 상당히 힘들게 가고 있는데 이상하다.
빈틈이 보이네.
랭게임에서 본 리우, 이 이름 리우 맞지? 되게 잘하시던데 왜 난 아니지? 이래서 참. 자, 생각을 해봅시다. 물 떴지? 하나 갖다 버리고, 가죽 필요하고, 냄비는 필요 없겠지.
진지하게.
사람들이냐 이거?
그쪽이구나.
안 가시면 죽겠죠?
집.
아! 잡았다! 오! 오, 됐어. 부츠가 진화했다. 너무 좋죠? 뭐 또 있으셨던 것 같은데.
진지하.
오, 깜짝아. 마침 가죽 필요했죠? 고철이랑 해서 벨트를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 가죽은 가져가지고, 그 다음에 고철. 일단 돌아다닙시다. 굉장히 무서운데, 그러고 보니까 테두리 아까 딱 처음에 게임 시작해서 바뀐 거 봤거든요. 굉장히 이쁘던데? 근데 꽃이 두 개나 있네. 왜냐, 전 예쁘니까요.
내 관에 올라갈 꽃들인가? 고철이다. 어이구, 왜 갑자기 날라가냐 이거. 오케이, 좋아요. 기만군까지 나왔어요. 이제 황금만 먹어주면 되는데, 뭐야 이거 히카리 왜 두 개야? 어차피 약초도 여기서 뜨죠? 제발. 탕약을 만들어야 되냐? 허브를 만들어야 되냐? 이러면 고민되는데. 일단 공고릴라 나다데서 쳐다도 보면 안 돼요 지금은. 약초다. 허브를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나무까지 나오면은 스태미너 만들어주고 그렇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화살은 필요 없고, 필요하나? 운석 나중에 먹고 일단 돌아다닙시다. 나무까지다. 바로 먹어주고 스태미너 만들어주고. 지금 숙작이 굉장히 낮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초반에 되게 맞으면서 돌아다녔거든요. 네, 저 활캐를 잘 모르니까 어쩔 수 없. 오, 잠깐만, 레벨은 많이는 만들었지. 그렇지. 일단은 <laughs> 저거까지 나왔어요. 기막 궁수 말고 무한의 화살을 가서. 오우, 나 순간, 순간 멈칫했다 진짜. 오, 깜짝아. 곰이라고? 일단 숙작을 살짝.
집중.
아! 야, 잠깐만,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인간적으로. 아, 생각해보니까 내가 몸통이 없네. 몸통이 없었네. 잠깐 허브 더 만들어주고 일단 교회로 가서 성법위로 갈 생각이거든요. 사제복이다. 아까 십자가를 어디서 버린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아니겠죠? 검집은 필요 없겠지 당연히. 양궁도 이제 필요 없고 어차피 활이 있으니까. 성수다. 바로 먹읍시다. 그 다음에 황금 하나 더 필요하지. 아, 황금 두 개 필요하네. 머리까지 가려면. 코스미워터도 갈 수 있을까 이거? 십자가다. 일단 바로 껴주고 그 다음에 다시 황금을 <laughs> 먹으러 가야 돼요. 제발 사람이 없고. 원석이다. 됐어. 하나 더 먹어야 되는데 일단은 빠르게 만듭시다. 왠지 무서우니까 머리 만들지 말고.
정신.
왜 아직도 안 가셨어요? 지방령이야 뭐야 이거. 왜 안 가? 운석. 아, 이거 먹으란 얘긴데 이거는. 이 정도 나와주면은 옷감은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갖다 버리고. 나 근데 운석을 갈 게 있었나? 잠깐만, 너 뭐 만들 거 있니? 장갑? 나 팔이, 아, 이거 저거 갈 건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일단 이거라도 갈까? 일단 갖고는 있읍시다. 뭐 부적이 될 것 같긴 한데 곡괭이 먹어야 되는데 지금 이럴 때 아닌데. 아니, 원석이라도 나와주든가. 일단은 이거는 바로 스태미나 만들어주고. 천천히 생각해야 돼요. 어차피 제가 이제 잘 못하는 할 캐릭이기 때문에 천천히 생각해야 돼. 이건 필요 없을 것 같고. 이제 갔겠지 이 정도면? 설마 지방형이겠어? 문지기야 뭐야? 갔네요. 곡괭이를 두 개 먹어야 되는. 오, 성법이 일단 옷까지 나와줬고. 감자다. 감자, 감자, 대홍단 일단 먹어줬고. 그 다음에 꽃이다. 허브로 채템으로 많이 만들면 그것도 괜찮긴 한데 중요한 거는 하나 더 만들어야 돼. 잠깐만, 일단 만들자. 일단 계속 만들어. 이제 남한테 이거 그냥 황금 고블린 될 것 같지만 일단 만들어 봅시다. 계속 이분 막아야 되는데 이제 20, 34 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정신 그쪽이구나. 정신.
와, 잠깐만, 잠깐만. 나 뭐 맞은 거냐? 어떡하지? 나무까지? 이제 그만 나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갖다 버리고 꽃을 다시 먹어주고요. 지금 솔직히 여러분도 생각하고 저도 똑같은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희망이 없다. <laughs> 아니야, 할 수 있어. 포기하면 안 돼. 혹시 모르는 거잖아. 칼을 또 만들어야 되는데 모르거든요. 코스믹 워치, 전자부품, 전기도면. 철사부터 생각하자. 철사부터. 템 만들고 아마 싸울 것 같아요.
진지하게 해.
아, 잠깐만. 제피 있으면 이거 다 털어가는 거 아니냐 이거? 일단은 생각을 하자. 천천히 방떡부터 하고 난 싸우자. 그래야 될 것 같아. 이거 나중에 뭐 싸우고 나중에 한다면 이제 저 어차피 갈 줄 모르기 때문에 만들고 갑시다. 배터리. 강철이 뜬다고? 모터인가? 어떡하지? 또 고민돼. 와, 위클 잡았네. 저는 어차피 못 잡아요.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한테는 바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두꺼운 종이, 그 다음에 만년필.
진지하게.
잠깐만, 이거 할만하지? 할만하지? 일로 와보세요. 숙작 좀 합시다.
그쪽이구나.
가시겠죠?
집중할 시간이야.
그렇지. 이제 로지분만 안 오면 되는데 안 오겠지.
집중할.
오! 왜 일로 오셨지 이분은?
정신 사나워.
그러니까 정신사납다야. 응? 만년필 여기 뜰 텐데 문석이 또 나온다고? 미술은 안 나오는데? 레포, 헬멧.
집중할.
또 오셨네? 뭐지?
진.
어? 왜 다 일로 오는 거지? 여기 뭐 있나 여기?
진.
여기 아무것도 아닌디? 일단 만년필은 이 개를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로지분만 안 오면 돼요 제발. 그렇지. 일단 머리도 만들자. 나와주는데 이거? 그 다음에 양궁장의 두꺼운 종이. 아, 내가 이걸 내비를 키면서 게임하게 될 줄이야. <laughs> 으!
정.
절로 가시죠. 종이는 제 겁니다만. 오? 잠깐, 허브가 두 개가 충전이 된다고? 다시 네 개다. <laughs> 고량주, 강철 다 필요없어 이제. 하나만 뜨면 돼요. 두꺼운 종이. 어차피 손목시계는 먹어놨었기 때문에. 야, 근데 이거 진짜 이길 수 있을까? 이제 위클도 저거 잡혀버렸는데. 두꺼운 종이다. 야, 비켜봐. 일단은 이러면 일단 풀템이 나오긴 했어요. 코스믹 워치까지. 명중률 다 올라가.
집중할 그쪽이구나. 속이진 못해.
되냐 이제? 안 되냐? 되냐 안 되냐?
정신.
된다! 비빈다! <laughs> 야, 이거 비빈다. <laughs> 심지어 숙작 내가 1등이야. <laughs> 야, 들 비비는데?
정신 사나워.
아, 이 방떡이 최고라니까. 이래서. 강철, 뭐 고량주? 일단 먹어둡시다. 야, 사람, 와, 이게 어떻게 되는지 모른다니까. 터널. 이제 여기서 갑자기 게임이 재밌어지고 있어. 나오시죠?
진.
나오시죠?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제가 화살이, 잠깐만, 이거 딜 또 왜 이러냐 이거?
집.
저 나와주시면, 으! 와, 몸에 구멍 뚫린다 이놈들아. 아니, 이 사람 채팅이 너무 많아. 잠깐만 빼자. 살짝만 빼자. 작전 상태 잠깐만. 어떡하지?
일단은 까마귀도 잡아주고 생각해야 되지. 채템 잠깐 황금 이제 필요 없지. 필요 없어. 움직이자. 움직여. 아, 이거 어떡하지? 생각을 잘해야 되는데.
정신 사나워.
그러니까 엠마 정신 사납다. 야, 저리 가. 쇠고기, 쇠고기, 감자. 여기 간장 있지? 간장 공장. 아, 죄송합니다.
진지하게.
저리 가세요. 저리 가.
집 그쪽이구나.
발씨. 간장이 하나 떠주면은, 아니면 뜨거운 숫돌? 뭐로 가지? 뭐로 가지? 생각을 해야 돼. 생각을 해야 돼. 분파에 생각을 해. 일단 숫돌. 일단 숫돌이 나왔어. 여기 뭐 먹으러 왔지? 아, 간장, 간장. 근데 있을라 모르겠다. 일단은 빠르게 찾아. 아, 잠깐 꽃이라고? 허브를 만들어야 되나? 아, 일단 터널 다시 가.
집 정신 사나워.
아우, 왠지 일로 가지 않았을까? 느낌이? 느낌이? 설마?
정
아이고, 맞긴 맞는데. 채템이 있네.
진지하게 해.
왠지 다시 오지 않았을까?
집
<laughs> 역시나. <laughs> 네, 근데 여기서 유리병 주워야 되는데 어떡하냐 이거.
진지하게 해.
빨리 주워야 되거든요 지금. 일단 라이터도 하나 주워놔야 되고, 박쥐는 잡아주면 되고, 빵 먹고 전진. 장갑. 지금 게임이 좀 재밌어졌거든요. 아까 살짝 딜 비비는 걸 봤기 때문에. 아, 혹시 반파였었나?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일단은 유리병이 안 뜨는 것 같아요 느낌상. 일단 운동을 갖다 버리고. 야, 유리병 좀 어떻게 여기 잘 나올 텐데? 패치했나? 이제 모든 게 다 의심스러워 이제. 상자 갖다 버리고요. 화살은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신상에. 그 다음에 라이터 하나 먹어두자. 전진.
정
이거 되냐 이거? 되나?
그쪽이구나.
데미 세다.
정
아, 하필 부상이냐 이거? 딜은 이제 좀 비비긴 하거든요. 다시 비비고 만두 마냥. 근데 왜 비비는 거지? 잠깐만, 일단 응급처치 좀 하고. 아, 해킹한다고? 야, 타이밍 너무 안 좋다. 지금 채템 너무 없는데. 뭐로 만들 수 있지? 일단 빠르게 빠르게. 됐어. 일단 라이터 놔주면은 감자 구워줄 수 있고요. 라이터 이제 갖다 버리고. 꽁치가 있지 않을까? 제발. 일단 사람은 없고. 그리고 제가 생각해봤는데 화살을 좀 주워놔야 되거든요. 제가 가속이에요. 무한의 화살통이긴 한데. 오, 생선이다. 좋아. 포켓몬 먹으면서 전진. 트리공은 필요 없고요. 슈리켄 갖다 버리고, 잉글랜도 필요 없고.
여섯 번째 금지구역이 설정되었습니다.
등껍질. 아, 해킹했다. 아, 이거 막아야 되는데.
연구소가 개방되었습니다.
잠깐만, 이거 갖다 버리고 이거 굽자. 그리고 화살 다시 좀 장전 좀 해보고 한 발이라도 갑시다. 그리고 전진.
진
뭐야 이거 왜 아무도 안 먹고 있어 이거? 큰일 날 뻔했잖아. 일단 생선에 있어요.
그쪽이구나.
야, 왜 하필 네가 맞냐?
진
저리가. 왜 나만 맞지 근데 또. 그리고 먹고 전진.
정
흡!
가시면 안 될까요? 딜 비슷한데 이래서 사람들이 방떡하라는 건가? 가세요. 아, 이분 안 걸리나 이거?
정,
오, 잡았다. 어딨어? 데코토코 PC 일단 빼.
진,
그리고 싸워. 하나만 더 빼면 돼. 어차피 이 싸움 저도 괜찮아. 오, 잠깐만. 할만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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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하다.
집,
가시면 안 돼요.
집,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 판 할 수 있다. 야, 지금 이럴 때, 야, 지금 이럴 때냐 지금? 아니, 왜 순간 나도 멈칫했어 순간.
정,
야, 이거 안 되냐?
정,
한 대 나왔는데.
진지하게 해.
오, 오, 됐다. 어? 메이지? 메이지, 메이지. 중요한 건 채템이 제로거든요. <laughs> 갑자기 게임 재밌는데? <laughs> SS 됐어요. 이제 화살도 어차피 19발 남아있었고 무한의 화살통이 곧 채워지죠? 일단 황소곱창을 좀 빼야 될 것 같은데. 오, 게임 재밌어 갑자기. 그리고 자, 황소곱창을 뺐어요. 하나만 더 JP분 시체 일단 먹어두고. 먹어도, 일단 먹어도. 아, 일단 아무것도 하지 마봐. 화살 장전해주고 전진. 저거 하나만 먹으면 되거든요. 딱 하나만 JP분 시체에서. 근데 그 전에 좀 비우고 옵시다. 뭘 버릴까? 화살 갖다 버리지 말자. 화살은 왠지 느낌이 안 좋아. 버리지 말고 쏠 버리고 다시 연구소. 어? 천천히 천천히 분파야. 대구 있어. 아유, 말도 헛나오는 거 봐. 담배? 일단 먹어놔. 아, 잠깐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 또 버려야 되거든요 어차피. 몸에 안 좋으니까 버리고 한 대만 피고 돛대로. 일단 전진. JP분 시체 하나만 제발. 아니 기다려봐, 이거 아니잖아. 곰 잡고 계시네. 아마 채템을 만드는 것 같아요. 야, 이거 말고 얘 말고 좀 있잖아. 걔 그 저 머리 그 단발이네 걔. 어? 걔 좀 어? 응? 아니, 야, 이거 진짜 시체 한 번도 안 뜬다고 이거? 아니 너 말고 아저씨 말고요. 아재 말고요. 야, 저 좀 응? 아니 어차피 좀 채템이 있으니까 좀 아.
정신
아낄 테다. 아, 아니 이거 말, 야야야야야야, 오, 야 이거 뭐야 이거? 야야야야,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 왜 이래? 야 아니, 야 이거 진짜, 어우 말도 안 돼 이거 진짜.
진 그쪽이구나.
야 이거 말도 안 돼 진짜. 아니 왜 저게 왜 떠? 아니,
지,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나 지면 진짜 진짜 아니지. 흡! 어! 와, 와 이걸 질 뻔했어. 근데 원래 질 게임이긴 했죠. <laughs>
이겼다고 해서 방심하지 않아.
방신 같은 소리 한다 너 진짜. 어우, 내 이제 살 떨려가지고. 어우 잠깐만. 이거 잠깐 깔깔이 좀 벗고. 어우 덥다 야. 아우. 야 이걸 이기네. <laughs> 사람들이 이래서 방떡방떡한 얘기가 있구나. <laughs> 심지어 일성이었거든요. 지금 처음인가, 아니 두 번째 판인가 처음 해보는 건데, 야 이걸 이기네. 와 막판 진짜 쫄깃하다. 아마 로지분이 저거 그 스킬 쓴 거 같거든요. 그거 안 들키는 거. 와 딱 공격할 타이밍이 계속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그게 계속 떠버리니까 해킹 그거. 와 심지어 JPC에도 안 나왔어. 와 오랜만에 쫄깃하게 한 것 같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기분파였습니다.